안녕하십니까. 정희성의 노동TV 시작하겠습니다. 코로나19 때문에 갈수록 실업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작년 1월 달에는 실업자가 41만 명인데 올해 1월 달에는 실업자가 157만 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작년 대비 올해만 해도 116만 명 실업자가 늘어난 셈입니다. 갈수록 실업의 고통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죠. 그나마 이 제도가 있어서 그나마 실업의 고통을 줄일 수가 있는데 그게 바로 어떤 제도일까요? 바로 실업급여 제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지, 어떤 사람들이 실업급여를 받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실업급여 지급 대상부터 알아보겠습니다. 18개월 동안 최소 180일 이상 고용보험을 납입을 해야 합니다. 여기서 180일이라 하는 것은 회사 다니는 기간을 6개월, 6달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고용보험 납입 기간이라고 하니까 최소 7개월은 다녀야 지급 대상이 된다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이직한 날로부터 1년 이내에 신청을 해야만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것. 비자발적이든 자발적이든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 것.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조목조목 하나씩 하나씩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비자발적 퇴사의 경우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명퇴, 정년퇴직, 계약기간 종료 등으로 인한 실직, 권고사직 이런 것이 비자발적인 퇴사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자발적인 퇴사라 하더라도 인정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부분 이거는 본인이 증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잘 이거는 꼼꼼히 살펴봐야 합니다. 최저임금 위반 사업장, 그리고 취업수당을 70% 미만 지급하는 사업장, 잦은 체불임금이 발생하는 사업장, 그리고 원거리 출장 3시간 이상 아주 먼 거리를 출퇴근을 해야 되는 사업장, 그리고 본인이 병이 걸려서 더 이상 업무를 할 수 없는 이런 경우는 본인이 병가 신청을 내야 되겠죠. 근데 병가 신청을 냈는데 회사가 받아들여주지 않았을 때 해당 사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권고사직은 다툼이 좀 많습니다. 권고사직의 경우에는 양심적인 사업주가 퇴직 사유를 권고사직으로 명기를 하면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데, 권고사직을 했을 경우에 회사에서는 각종 정부로부터 받는 각종 지원금이 중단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권고사직이라고 앞에서는 말을 하고 뒤로 돌아서는 이 퇴직 사유란에 권고사직으로 명기하지 않고 자진퇴사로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회사로부터 권고사직을 받았을 때는 회사가 나한테 사직을 요청을 했다. 그래서 나는 사직서를 제출한다. 이런 내용으로 문자로 사직서를 제출을 해야만 나중에 증명을 할 수 있다고 하는 것. 이 점을 꼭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급 시기와 그리고 지급 금액이 얼마 되는지는 궁금하신 분들은 클릭 몇 번 하면 다 알 수 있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상한액이 적어 있습니다.
정해져 있습니다. 상한액은 66,000원, 하루 66,000원, 하한액은 60,120원이겠습니다. 지급 기간은 최단기 120일에서 최장 270일이라고 하는 것까지 알아두시면 참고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청 방법, 어디로 어떻게 하면은 신청이 되느냐, 이걸 또 궁금해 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신청 방법은 내가 구직 활동을 하고 있다, 내가 실업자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 증명을 정부에게 알려야 되겠죠. 정부에게 알리는 방법이 바로 구직 신청입니다. 워크넷이라고 하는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회원 가입하시고 구직 신청을 하시면은 실업자로 등록이 됩니다. 이것만 하시면은 나머지는 일사천리로 진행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나라 전체 고용된 노동자들이 대략 한 2,700만 정도 된다고 하는데, 이 중에 현재 고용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노동자는 1,300만, 그러니까 절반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실업을 당했어도 실업급여를 받는 대상자들이 1,300만, 이 중에서도 비자발적 퇴사, 또 그리고 나머지 기타 등등으로 해서 또 걸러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매우 적어집니다. 이거는 안 맞는, 애초에 취지하고 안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전국민 고용보험제 도입 2025년까지 2,100만 명 정도 혜택을 볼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했지만은 지금 벌어지고 있는 코로나 상황을 보면은 2025년까지 기다릴 여유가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당장 전 국민에게 확대되고 고용보험이 적용돼야 된다, 이렇게 봐지는 거고, 그리고 자영업 하신 분들이 갈수록 문을 닫는 사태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자영업 하신 분들도 고용보험을 가입하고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제도로까지 확대되어야만 지금의 경제 위기를 그나마 조금 함께 극복할 수 있지 않겠냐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업급여 모든 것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상으로 정희성의 노동TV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